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9월 27일 밤 8시 30분에 경매 방송에서 내일 물품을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이거는 5차 만원 0000002 5차 만원. 이거는 알지폐고요. 이거는 4차 만원 0000002. 이거는 현행 6차 만원 5차 5천원 2번이고요. 이건 2차 1000원 2번입니다. 오늘 저녁 방송에서 나올 예정이오니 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것도 기물이죠? 기물. 빠른 번호 2번 기물이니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